우리 청년들은 우리 하나님 약속의 집에 수련회 갔는데 우리는 교회에 <laughs> 남아서 은혜 받아야지. <laughs> 불 받고 은혜 받아야지. 자, 은혜 받으려면 우리 권사님처럼 받아야 된다. 이제 샘플이에요, 샘플. 지금 손에서 막 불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 아까 영적으로 악한 사단 마귀가 눌려있는 경우에는 그 제 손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예수님 보혈이 사단을 태워요. 사단을 막 자르고 베고 태워버리고 쫓아내고 죽여요. 그렇지만 이제 성령 충만하시고 또 기도 많이 하시는 권사님한테는 불이 들어가요. 성령의 불. 우리 권사님 이제 반응 보이시죠? 이제 더 강하게 나타날 거예요. 예수 말씀 권세로 변하니 고한영 목사 두 손에 있는 성령의 불이 권사님의 오장육부에 들어가서 몸의 모든 기운이 강해지고 뜨거워질지어다. 몸에 있는 모든 노폐물이 다 녹아져서 다 몸 밖으로 빠져나오게 될지니라. 성령 충만함, 말씀 충만함이 되어서 영의 눈이 열리고 영의 귀가 열리는 역사가 있을지어다. 오늘 지금 즉시 당장 행할지니라. 아멘. 권사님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이거 우리 교회 경험해 보신 분 알죠? <laughs> 기분이 어떨까요? <laughs> 물어볼까요? 권사님 기분이 어때요? <laughs> 원래 이거 기도 한 10시간 해야 나타나는 증상인데 원래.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저도 전도사 시절, 신학생 시절 다 있었는데 처음부터 제가 은혜 받은 게 아니라 정말 작정하고 오늘 어디 안 가는 날이고 집 기도해야겠다 작정하고 밤새도록 1시간, 2시간이 아니라 막 4시간, 5시간, 6시간 무릎이 처음엔 아프다가 무릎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고 아프다가 이제는 저리는 것도 모르겠고 무릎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처럼 6시간, 7시간 기도하다 보면 지금 권사님 체험하는 현상으로 들어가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전신갑주 입혀진 느낌, 생명싸개가 입혀진 느낌, 그러면서 그 막 가슴이 막 열리면서 영안이 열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이제 그런 게 얼마나 깊이 있게 기도해야 그게 되는데요. 근데 지금 제가 성령 권능 권세를 받았고 그러다 보니까 권사님 제가 이렇게 안수하면은 8시간, 9시간 정말 부르짖으며 기도해야만 연결되어지는 그 성령의 그 임재, 그게 지금 연결이 되신단 말이에요. 권사님 지금 기분이 어때요?
날라갈 것 같습니다.
날아갈 것 같아요.
너무나 몸이 가볍고 막 흥분하면 강하게.
몸이 가벼워요?
어때요? 아까는 영적으로 눌리신 분 기도받아서 귀신하고 대화하면서 권세로 선포하니까 귀신이 으, 아 하면서 소리 지르고, 그죠? 또 우리 권사님은 성령 충만하시니까 기도하면은 이렇게 진동, 성령 진동 떨림의 이제 모델, 전형적인 모델이에요. 강해지게. 오, 불이 지금 와. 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임재하셨어요. 오, 이거 지금 기도하면 저게 해달라는 거 응답 받는데 지금. <laughs> 이거 체험해보지 않은 사람 몰라요 이거. 성령의 깊은 임재 속에 들어가서 감격하고 막 눈물 날 때 하나님이 임하신 게 막 느낄 때 그때 여러분이 하나님 나 이것 때문에 걱정돼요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그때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도는 연락돼요. 응답받고 지금 권사님 상태가 <laughs> 권사님 지금 마음의 소원, 네? 기도 제목 이렇게 응답받아요 이러면. 자, 우리 도우리교회 교인들은 복받지 않으셨어요? 어때요? <laughs>
아버지.
우리 이제 권사님은 지금 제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성령 불받도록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지만은 권사님은 이미 예언의 영은 열렸어요. 권사님은 이미 예언할 수 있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눈을 감잖아요. 감고 이렇게 느끼면은 우리 하나님이 날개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천사 날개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지금 저는 두 손으로 이렇게 안수해드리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천사 이렇게 예수님이 그 날개가 엄청 크시거든요. <laughs> 우리 예수님이 모든 천사들을 거느리시잖아요. 예수님이 그 예수님의 거대한 천사 날개가 있거든요. 그 예수님의 그 날개로 이렇게 지금 하셔요. 그걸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권사님이 소망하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은 이 2024년 다 응답받을지어다. 몸도 건강해지고 자녀 손손 묶인 건 다 풀어질 것이고 영적으로 깊은 체험을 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고 도우리교회 부흥 역사 가운데 믿음의 기둥이 되는 권사님으로 쓰임받게 되어질지어다. 인자의 권세로 면하니 어린 양의 권세로 면하니 알파 오메가의 권세로 면하니 권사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힘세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모든 별들과 우주를 운영하시고 통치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힘의 권세로 면하니 권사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체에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그 이름이 여호와의 빛인 예수 그리스도의 샛별 권세로 면하니 독생자의 별의 권세로 면하니 하나님의 전권대사의 권세로 면하니 빛의 순찰자의 권세로 면하니 하나님 사랑의 태양빛 권세로 명하노니 권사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체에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철철철 흘러 넘칠지어다. 예수 보혈로 만들어진 성령 전신갑주 입혀질지어다. 성령의 불이 하나님의 권능의 불이 충만하게 임하여서 영의 눈이 열려지고 영의 귀가 열려지고 영의 지혜가 열려지고 오직 한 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께 복종 순종하며 부하진 목사 힘껏 도와 도우리교회 부흥 돕는 권사님의 복되고도 아름다운 삶과 사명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천천히 일어나세요. 좀 앉았다 일어나시고 좀 기다리세요. <laughs> 지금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여기 성령의 기둥 이거 안 보여요? 이거? 안 보이시죠? 이걸 보여요. <laughs> 20년만 하면 돼요. <laughs> 자.